여러분, 이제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얽매인 현대 생활이라 할지라도 이날만큼은 잠시 잊어버렸던 부모를 찾고 흩어졌던 혈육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 정을 나누면서 풍요로운 하루를 보내는 날인데요. 또 곡식과 과일로 조상들에게 차례를 올리시는 분들도 산소의 성묘를 다녀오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요즘 조상 이야기를 하면 픽 웃어넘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핵가족으로 점점 확산되어가는 세상에 살아있는 부모도 잊어버리는 판국인데 죽은 조상까지 기억한다는 것은 우스꽝스러운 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죠. 하지만 같은 혈통을 이어준 우리의 뿌리와 어찌 무관할 수 있을까요? 뿌리 없는 나무는 없듯이 조상 없는 자손은 없습니다. 부모를 잘 모시지 않고 조상님을 잘 대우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편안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조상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후천운 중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조상은 돌아가신 뒤에도 반드시 여러분에게 음으로든 양으로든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하여 과거 명당에 묘를 쓰면 후손이 번창한다고도 하였고 또 흉당에 묘를 쓰면 후손이 멸문하기도 한다고 했죠. 설날에 차례를 지내시는 분들은 조상님의 은덕을 추모하고 저 세상에서나마 이 세상에 사는 자손들을 지켜달라는 기원을 바치실 텐데요. 그 조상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제사상을 바르게 차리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덩쿨이 있는 음식을 올리면 후손의 일들이 계속 꼬이고 막히게 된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제사상에 절대 올리지 말아야 하는 그런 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사상에 절대 올리면 안 되는 음식과 산소에 가져가면 조상덕을 볼 수 있는 음식을 각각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조상님의 은덕인 조상복 절대 놓치시지 않길 바랍니다. 제사상에 절대 올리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는 복숭아입니다. 여러분, 이 복숭아는 귀신을 쫓는 과일입니다. 그래서 무당이 굿을 할 때나 귀신 들린 사람을 위하여 푸닥거리를 할 때에는 복숭아 나무 가지를 사용하곤 했다고 합니다. 봄에 복숭아 나무가 가장 먼저 양기를 최대치로 머금고 가지를 뻗기 때문에 동쪽으로 뻗은 복숭아 가지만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동쪽으로 뻗은 가지를 쓰는 이유는 태양은 동쪽에서 들기 때문에 가장 먼저 태양이 품고 있는 양기를 흡수하여 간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숭아가 상에 올려지면 조상의 혼이 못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털 딸린 것은 부정하다고 해서 최고로 좋은 것만 올리는 귀한 상에 하급으로 여겨지는 복숭아를 제사상에 놓지 않는다고 합니다. 과거 우리 고택들 어디에도 집안에 복숭아 나무가 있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또 풍수에서도 복숭아 나무 근처에는 절대 묘를 쓰면 안 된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조상님들이 여러분을 만나러 올 수가 없고 절대 여러분에게 어떠한 복도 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전에 고인이 아무리 복숭아를 좋아하셨다고 하더라도 절대 제사상에는 복숭아를 올리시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사상에 절대 올리면 안 되는 음식 두 번째는 끝자에 치자가 들어가는 생선입니다. 바다고기 중에서 치자로 끝나는 고기와 어짜나 기자로 끝나는 고기가 있습니다. 치자로 끝나는 멸치와 꽁치, 갈치 등은 하급어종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제사상에는 조상님에 대한 예로 최상의 음식을 대접해야 하기에 쓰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대량으로 몰려다니는 생선을 가장 흔하고 천한 생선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또 치자로 끝나는 생선은 가치가 없는 것이라고 하여 이것을 상에 올리면 형제와 가족 간의 불화를 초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반면 어와 기자로 끝나는 흰살 생선인 숭어, 민어, 조기 등은 고급어종으로 여겨 제사상에 주로 사용됩니다. 또 장어나 가물치처럼 비늘이 없는 어종도 부정하다고 여겨 삼가합니다. 이처럼 과거에는 끝자가 어나 기와 같은 생선 중에 비늘이 있고 또 대량으로 잡히지 않는 생선을 최고급으로 여겨 이 생선들을 제사상에 올림으로써 조상을 대우하고 있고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했다고 합니다. 제사상에 절대 올리면 안 되는 음식 세 번째는 마늘이나 고추, 파입니다. 여러분, 유교나 불교, 도교 등 동양의 신앙에서는 이 마늘을 음욕을 대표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단군 신화에서도 마늘은 곰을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도 있는 강력한 약초로 여겨져 왔는데 이는 대표적인 양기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현재도 이 마늘을 먹으면 정력이 강해진다라는 이야기가 있으며 이것 때문에 마늘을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렇게 강한 양기를 품은 음식을 제사 음식에 넣게 되면 음기를 가진 영은 다가올 수가 없게 됩니다. 조상님이 감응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의 조상님들을 쫓아버리는 음식이 된다는 것이죠. 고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태양초라고도 하며 장례식장에서도 귀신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고춧가루를 듬뿍 풀은 육개장을 먹기도 하는 것인데요. 제가 아는 지인이 어머니 산소를 다녀와서 삼 개월 뒤에 큰 사고가 나 병원에 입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후에 또 갑자기 잘 다니던 직장에서 권고사직을 당하게 되었는데요. 답답한 마음에 이리저리 원인을 찾아보니 어머니가 생전에 김치찌개를 좋아하셨다고 산소에 고춧가루를 듬뿍 넣은 김치찌개를 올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조상님이 오다가도 빨간 음식을 보시고는 노하시게 됩니다. 이외에도 부추, 달래, 미나리, 후추 등 강하고 자극적인 것 역시 같은 이유로 제사 음식에 쓰지 않으셔야 합니다. 제사상에 절대 올리면 안 되는 음식 네 번째는 막걸리나 소주, 과일주입니다. 여러분, 제사에는 절대 탁한 것과 찌꺼기가 있는 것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예입니다. 제사에 쪽밤같이 변형된 음식을 사용하면 안 된다고 말을 하는 것은 그 후손이 자신에게 주어진 복을 얻지 못하고 변형된 삶, 즉 불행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순수한 쌀로 빚은 곡주여야 하고 경건하고 맑은 술, 즉 청주 같은 것을 올리는 것이 원칙이라는 것이죠. 물론 지방 고유의 전통주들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그냥 편하게 막걸리를 사서 제사를 지내셨을 겁니다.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에이, 그까짓 술이 다 술이지 무슨 의미가 있어라고 말입니다. 찌꺼기가 내려앉는 막걸리, 또 막 걸러서 먹는다고 하여 만들어진 막걸리는 그냥 일상에서 먹는 술이지 절대 정성과 의미를 따져야 하는 제사상에는 올려서는 안 되는 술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사상에 절대 올리면 안 되는 음식 다섯 번째는 붉은색의 곡물입니다. 붉은색이 들어간 대표적인 곡물이 바로 팥입니다. 동짓날에 팥죽을 먹는 것은 음기가 가장 강한 날인 동지에 이 양기 곡물인 팥으로 조화를 맞춘다는 의미가 있기도 하지만 사실 이 동지는 귀신들이 가장 많이 돌아다니는 날입니다. 이 팥이 귀신을 쫓는 곡물이기에 동지가 되면 사람들은 동지 팥죽을 쏘어 나쁜 귀신을 쫓고 집안이 평안하기를 기원하는데요.
팥시루떡이나 팥앙금이 들어간 떡 역시 제사상에 올리지 않고 보통 팥시루 대신 콩시루떡을 놓기도 합니다. 귀신을 쫓는 부적을 붉은색으로 만드는 이유도 같은 이치입니다. 이렇게 붉은색이 들어간 것은 과일을 빼고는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조상님들이 여러분의 융숭한 대접을 흐뭇하게 잘 받고 돌아가셔야 여러분들에게 은덕을 주실 수 있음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제사상에 올리면 조상복을 쫓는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제사상이나 차례상을 차리실 때는 우리 아버지가 좋아했던, 어머니가 살아생전에 맛있게 드셨던 음식 위주로 차리시면 됩니다. 우리 아버지가 보쌈을 좋아하셨으면 돼지고기 수육을 하시면 되고, 어머니가 피자를 좋아하셨으면 피자를 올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고인이 생전에 좋아하셨던 음식이라도 위에서 알려드린 음식 다섯 가지만큼은 절대 올려놓으시면 안 됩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보통 산소에 성묘 가실 때 어떤 음식을 가져가시나요? 조상님이 좋아했던 음식을 가져가시면 좋지만 그 음식만 가져간다면 큰 덕을 보기는 힘듭니다. 살아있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조상님들도 좋아하는 음식이 있는데요. 다가오는 설에 산소에 가실 때는 이것을 함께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조상님이 감동해서 복과 재물을 내려주실 겁니다. 산소에 가져가면 조상덕을 보실 수 있는 음식 첫 번째는 삼색과일입니다. 이왕이면 산소에 다녀와서 일도 잘 풀리고 돈도 잘 벌면 좋겠죠. 우리 조상님들이 정말 흡족해 하시는 그런 과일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제사를 지낼 때 홍동백서인 오색과일에 맞춰서 제사를 지냈는데요. 지금은 홍동백서는 아니라도 삼색 과일은 꼭 맞춰서 들고 가셔야 됩니다. 사과, 배 그리고 감을 추천드립니다. 밤, 대추는 생략하셔도 됩니다. 성묘의 과일을 준비한다는 것은 조상님들이 봤을 때 우리 자손들이 이렇게 구색을 갖춰서 챙겨왔구나. 정성이 담겨 있구나. 내가 뭐라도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산소에 가실 때 과일은 생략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꼭 삼색 과일은 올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산소에 가져가면 조상덕을 보실 수 있는 음식 두 번째는 식혜입니다. 옛날에는 제사 지낼 때 식혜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식혜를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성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음식인데요. 내가 직접 담지는 못하더라도 산소 가실 때 식혜 한 병을 꼭 사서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사를 지내시거나 산소의 성묘를 하러 가실 때 이것만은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좋은 덕을 받으러 갔다가 오히려 화를 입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사상을 차리기 전에는 반드시 집 청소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제사상 근처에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머리카락입니다. 물론 이 머리카락이 귀신을 쫓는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사실 이것은 소홀한 마음입니다. 정성인 것이지요. 음식을 준비하는 정성과 음식을 차리는 정성이 바로 조상님에 대한 존중이고 예를 갖추는 것입니다. 제사상을 차리시기 전에 반드시 깨끗이 청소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정성과 염원이 조상님들에게 그대로 전달이 되어 여러분들은 조상복을 제대로 얻으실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제삿날에는 절대 가족 간의 갈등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후손들의 화목한 모습 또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어야 조상님들 역시 여러분에게 뭔가를 주고 싶어 하시게 됩니다. 그날 하루만큼은 절대 다투시거나 화가 나도 인상을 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조상복을 제대로 얻는 원칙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산소에 들고 가신 음식이 보통 남으실 텐데요. 그럼 아까워서 이걸 다시 집으로 가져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산소로 나갔던 음식은 귀신들이 감응을 한 번씩 했던 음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음식을 들고 오시면 안 좋은 기운이 우리 집안에 따라 들어오게 됩니다. 상갓집에서 먹었던 음식이 맛있다고 집에 싸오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웬만하면 산소에 차렸던 음식은 거기서 모두 해결을 하고 집으로는 들고 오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고시래라고 다들 아실 겁니다. 제사가 끝난 뒤에 제사 음식을 조금씩 떼어서 밖에 놔두시죠. 산소에 가서도 고시래를 하시면 다양한 영들이 와서 거기서 먹고 자리는 끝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소 가실 때는 남은 음식을 밖에서 다 먹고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다가오는 명절이 모든 분들에게 같은 의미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명절이 될 수도, 또 어떤 이들에게는 외로움과 고독감이 더욱 사무치는 날이 될 수도 있으실 겁니다. 옆집은 하하호호 웃음꽃을 피우고 동네 가득 전 부치는 기름 냄새가 가득한데 열리지 않는 대문을 그저 바라보며 홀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주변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날만이라도 서로 맛있는 음식도 나누고 말동무도 되어드린다면 모두가 더없이 풍요롭고 따뜻한 명절이 될 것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외면하지 않고 조금의 관심이라도 표현해 주신다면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입니다. 저 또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는 값진 응원과 좋은 말씀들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처럼 타인에게 베푸는 덕은 후에 나의 복으로 분명 돌아올 것입니다. 모든 분들이 따뜻하고 행복한 명절을 보내실 수 있게 기원 또 기원하겠습니다. 또 새해에는 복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잘 모르셨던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아시고 실수를 범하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됩니다. 모르는 것이 쌓이면 재앙이 와도 대처를 잘못해 고통이 크듯 조상을 잘못 모시면 그 끝은 자손들의 고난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모두 주의하셔서 집안의 번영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년의 명절이란 시를 읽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말이 없다 해서 할 말이 없겠는가. 마음이 복잡하니 생각이 많을 수밖에. 고향 산마루에 걸터앉아 쓸쓸한 바람소리 듣노라니. 험난한 세상, 힘겨운 삶일지라도 그저 정직하게 욕심 없이 살라고 합니다. 어진 목소리, 메아리 같은 그 말씀. 가슴 깊이 새기며 살아왔기에 떳떳할 수 있고 후회 또한 없다지만 이렇게 명절이 다가오면 기쁨보다는 착잡한 심정 어쩔 수 없습니다. 부모 형제 귀한 줄 뉘 모르겠는가마는 자식 노릇 부모 노릇 나이가 들수록 어른 노릇 사람 노릇 참으로 생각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세상은 뜻과 같지 아니하고 삶이란 마음 같지 아니하니 강물 같은 세월에 묻혀버린 내 젊은 날의 별빛 같은 꿈이여. 올해도 빈손으로 맞이하는 명절. 그래도 고향 생각 설레어 잠 못 들까 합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